챗지피티를 이렇게 활용해서 영어 공부를 하시면 쓰이는 시간과 비용이 몇 배는 줄어들 거고요. 실력 향상은 몇 배 더 효율적으로 가능해질 거라고 제가 장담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어떻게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시간과 비용을 적게 들여서 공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 테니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영어 회화 학원을 운영했었어요. 정확히는 비대면 화상 영어 회화 학원이었는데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수업을 듣고 따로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갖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어떤 방식으로든 개인적으로 연습하는 시간을 많이 가진 학생일수록 눈에 띄는 두드러진 실력 향상을 보이곤 했습니다. 어떤 분은 그냥 속마음이나 혼잣말로 연습하는 분도 계셨고요. 아니면 영어 회화 모임에 나가거나 외국인 친구를 만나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던가 하는 방식이었는데요. 근데 이 챗지피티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아, 이제 정말 사람들이 학원이나 인강 이런 걸 들으면서까지 영어를 공부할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에이아이가 정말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물론 지피티와 대화하는 것만으로 압도적인 실력 향상을 빠른 시간 내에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인강이든 학원이든 유튜브든 무언가를 통해서 압도적인 인풋을 넣어줘야 되는 시간이 분명 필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인풋의 시간을 제외하고 아웃풋의 시간이 중요한 것도 맞는데요. 예전에도 좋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지피티가 정말 영어 회화 연습을 하는데 최고로 잘 활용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느꼈고 지금 그 내용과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그 GPT 앱을 영어 공부에 최적화된 모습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설정을 바꾸면 되는데 우선 앱을 키면 위에 두 줄 이렇게 생긴 게 보일 거예요. 그거를 눌러서 밑에 정보를 누르면 설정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그 설정에서 voice를 먼저 바꿔줘야 됩니다. 이 voice를 한번 들어보고 나한테 맞는 친구 아무나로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조금 독특한 발음을 가진 Arbor라는 친구랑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피티를 영어 공부용으로 만들려고 설정을 할 때 개인화 여기 들어가가지고 다 뭐 하나씩 적고 프롬프트를 여기다 복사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지피티를 영어 공부에만 쓰는 게 아니라 일상 업무나 학업에도 많이 사용하는데 조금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이 채팅창에다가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학습시키는 그런 방식으로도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제가 이 프롬프트를 영상 상세 설명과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명령하시면 저희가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영어 공부 채팅창 하나를 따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연습해 보시다가 지피티즈에 또 잘 만들어진 영어 회화 지피티들이 또 있어요. 거기서 검색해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제가 가져온 이 프롬프트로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지피티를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연습하면 좋은지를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나중에 시간 되실 때 꼭 지피티와 대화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ll right, let's get started with today's lesson. Just let me know your English level and the topic you'd like to focus on, and we'll dive right in.
My level is advanced and I like to talk about travel today.
Perfect. An advanced travel discussion it is. Feel free to share any travel experiences, questions, or topics you're curious about, and we'll get the conversation rolling.
You know, I've always believed that traveling is one of the best ways to broaden your horizons. Every time I visit a new place, I feel like I learn something new, not just about the culture or the people, but also about myself. Actually, one of the most memorable trips was when I went to Italy a few years ago. I got completely lost in, in Rome, in, in the city, because my phone battery died and I had no analog map with me. I was a bit panicked, but then I just decided to wander around and enjoy the moment. I ended up discovering a small, beautiful cafe where the locals were playing music and chatting away. It turned out to be the highlight of my travel. So I realized that the best experience, the best moment of life can happen when things don't go exactly as planned.
이렇게 말하고 나면 교정과 어떤 식으로 말하면 더 좋은지 다양한 표현들까지 같이 지피티가 가르쳐준다고 보시면 돼요. 대화가 끝나면 지피티가 우리가 이런 대화를 나눴어 라고 전부 다 정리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복습을 하거나 나중에 다시 살펴보기도 좋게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대화 중에 나왔던 표현이나 지피티가 말하는 걸 이해하지 못했다면 나중에 또 살펴볼 수 있으니까 공부하실 때 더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지피티와 이렇게 영어 대화를 나누고 약간의 표현의 도움을 받고 하는 정도로 우리의 영어 실력이 원어민처럼 성장할 수 있을까요? 영어를 오래 가르쳐온 제 생각에는 아무리 오래 해도 그렇게까지 성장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회화 공부는 크게 인풋과 아웃풋으로 나뉘는데요. 인풋은 단어나 표현 같은 거를 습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웃풋은 내가 직접 영어로 말해보는 경험이에요. 이 지피티를 활용한 학습은 인풋도 물론 존재하겠지만 이 아웃풋, 아웃풋 위주의 학습이기 때문에 인풋에 대한 노력을 따로 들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엄청난 실력 향상이 가능한 건 맞아요. 하지만 그 실력 향상의 범위에 한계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웃풋만으로는. 그래서 우리가 인풋에 좀 더 신경을 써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영어 shadowing이 됐든 영어 원서가 됐든 아니면 그냥 유튜브 영상을 보든 간에 좀 더 다양한 표현과 단어들을 영어를 공부하는 시기에 압도적으로 많이 획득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아웃풋만 연습하는 걸로는 내가 지금 이미 알고 있던 기본 베이스로 가지고 있던 그런 수준의 표현들 안에서 내가 이미 할 수 있었지만 자신감이 부족했거나 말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생겼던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거지 근본적인 인풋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지피티로 아웃풋을 하면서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인풋을 많이 받아보려고 노력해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검은셔츠 영어 회화였고요. 오늘도 시간 내서 영상 봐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